이 두부하고 꼭꼭 비벼야지.
알았어,
두부를 안 비비면
내일 노는다니까 이 새끼 하루 놀아내면 내일 안
그 호박도 하고 골고루 비벼야지. 밥은 밥대로 반찬 반찬대로. 이 반찬 있어도 이런 거 먹지도 않는데. 그래, 밑에 하고 비벼야지.
아유, 아유, 나이가 다 지가네. 어휴, 나이 밖에 벌써 다 돼가네.
그래야 손에 힘도 오르고 하지. 두유만 먹고, 어? 간도 씹지도 않아 꿀떡꿀떡 넘기고 말이지.
뭘 이래가지고
어?
사진 찍고 못 살겠다.
이게 밥 숟가락이 떨어지면 이제 또 방에 가 누워야 되고. 아휴. 짜워?
안 돼.
그런데 좀씩 넣어가 씹어야지. 그래갖고 어? 물 마듯이 꿀떡 해보잖아. 씹어. <laughs> 하면 다 넘어갔어. 씹어.
나도
좀매여가 더 보이라도 씹어야지. 그냥 꿀떡꿀떡 하는 게 어딨노 그러게. 또 봐라. 아이고, 모르겠다. 김도 안 먹는 거야. 뭐 반찬 못 먹어. 계란도 싫다고. 뭐 싫은 게 너무 많아. 뭐가 제일 좋아, 그뭐? 싫은 게 많으면 뭐가 제일 좋아? 어? 엄마는 뭐가 제일 좋은데? 다 싫은데.
저거요, 어때? 이제.
씹어야지. 안 씹고 그러고 앉았어. 아유.